찍을게요. 하나, 둘. 안녕하세요. 이바구캠핑의 맑음입니다.
상산입니다.
반갑습니다. 날씨가 지금 장마라고 하는데 비는 소강 상태라서 날씨가 굉장히 좋은 날이에요. 오늘 저희 포항으로 가는데요. 구룡포에서 이제 포항 페스티벌이 열린다 해서 저희도 이제 뭐 구경 갈까 합니다. 날씨가 너무 좋은데 햇빛이 너무 강렬한데 괜찮아.
이건 날씨가 좋은 게 아니고 너무 더운 거다.
<laughs> 너무 더운 거가.
<laughs>
가보자. 출발합니다.
포항에서 봬요.
캠핑장이 2시 입실이잖아요. 저희가 좀 일찍 도착해가지고 호미곶 광장부터 먼저 왔는데, 이제 개막식은 좀 전에 한 것 같아요. 사람 많겠다. 오늘 내일 뭐 가수들도 온다던데.
쟤 때문에 사람 안 많겠나?
근데 바람은 좀 부는데 햇빛 정말 끝내준다. <laughs> 살이 익을 것 같은데.
뜨겁다. 어우, 한 시간만 있다가 흑인 되겠다.
좋다 좋다. 포항 오토캠핑페스티벌. 자리 많네. 서서 봐야겠다, 늦게 오면. 구르거나 미끄럼 행위 방지래. 구부르면 안 돼?
니나고 부르지 마라.
이렇게?
그렇지. 뭔데? 그 자세 뭔데?
이렇게? 아, 시원하다.
아이, 바람 차다.
아, 시원해. 바다는 언제나 좋으네. 앞에 바다 보이세요? 바다가 정말 좋아요. 사람도 별로 없고 하니까 조용하니 너무 좋네요. 근데 바다 햇빛은 정말 뜨거운데 바다가 바람이 정말 차요.
바람이 차다.
시원해요. 근데 또 날씨가 꿉꿉하기도 하네요. 낮에는 진짜 이렇게 오랜만에 손보러 온 것 같은데. 내려가 볼까? 바람 춥다. 이 밤 되면 추운 거 아니야?
모르겠는데?
이 미역 어떡할 것이야.
여기 또 미역 있다. 미역이다.
됐다 캐라.
저녁에 미역국 먹을래?
됐다 캐라. 자, 나도 사진 한번 찍어봐 봐봐. 야간 들어오나?
딱 들어온다.
찍어줘.
살짝?
아이씨. 잠깐 돌아다녔는데 너무 덥다.
날씨가 정말 덥다. 어?
시간이 남아가지고 짜장면 먹을 거야? 짬뽕?
들어가보고, 메뉴 보고.
알았어. 한 그릇 먹고 가자.
잘 먹겠습니다. 왜 나는 꽃배기인데 근데?
니 짜장면 곱빼기가. 많이 먹어라. 텐트 칠라 가면 힘들 낀데.
이거 먹고 되겠나? 탕수육도 시켜도.
텐트 열심히 쉴 수 있지?
탕수육 시켜주면. 에이, 큰일 났다 이거. 오늘 저 일찍 왔거든요. 근데 <laughs> 점심 먹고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쉘터 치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린 거예요. 텐트 날아갈까 봐. 그래서 좀 오래 걸리고 뭐 세팅하고 하니까 지금 벌써 오후 시간이 됐는데, 포항 캠핑 페스티벌이라서 이렇게 협력 캠핑장이 있나 봐요. 그래서 여기 썬빌리지 캠핑장도 이제 그 협력업체에 포함이 되다 보니까 이렇게 웰컴 박스를 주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여기 쓰레기통, 랜턴, 그리고 다용도 가방, 이렇게 세 가지랑 친절하게도 건전지도 세 개 다 같이 주시더라고요. 그리고 또 이제 호미곶에 가면 이제 식사할 때 이제 쿠폰, 저희는 밥을 먹고 왔는데 일요일날 갈 때 써먹어야 될 것 같아요. 5,000원짜리 쿠폰까지도 받았습니다. 건전지 들어가나 봐.
음.
아, 이거 밑에였나? 뭐, 아! 근데 오늘 진짜 바람 진짜 많이 분다.
근데 바람이 차다.
바람은 차고 꿉꿉하고 그래. 단단하네. 오, 밝다. 생각보다 밝은데요? 여기 걸어놔야지.
어디?
여기 오링에. 짠. <laughs> 이게 뭐지? 페스티벌 카드?
그리고 오늘 또 그 호미곶 광장에 가수들도 온대요. 10cm랑 뭐 디아만테, 배재혁 이렇게 또 이렇게 카탈로그 같이 주시더라고요. 저녁에 보고 한번 가볼까 합니다. 6시 반부터 7시 반까지 1시간 동안 한대요. 가방도 뭐 저희가 이거 옷가방으로 쓰는 <laughs> 가방인데 많이 들어가요. 생각보다. 편하게 잘 쓰겠습니다. 오늘 날씨가 되게 맑기는 한데 바닷가 쪽으로 보시면 운무도 굉장히 많고 조금 습하긴 한 것 같아요. 아무래도 장마철이다 보니까 날씨가 조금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만 움직여도 사실은 너무 많이, 많이 지쳐가지고 <laughs> 오늘 좀 힘들긴 하네요. 조금 정신 차리고 또 이제 저녁을 먹어야겠죠. 아, 나 반나절 만에 늙었는 것 같아. 힘들어. <laughs> 이제 체력의 한계가 느껴져.
자꾸 내보고 장수빌라 아니냐고.
어?
자꾸 내보고 장수빌라 아니냐고.
장수빌라?
어. 그거 자꾸 물 샌단다, 아파트에. 내보고 자꾸 봐달란다.
응. 나 밥만 먹어도 맛있어.
돈 말뭐. 누룽지 많다. 포항 캠핑 페스티벌이 우리가 기대했는 거하고는 너무 틀리다.
그러니까.
뭔가 우리는 캠핑장에 있으면 뭔가 와서 뭐 이벤트를 한다든지 뭐 페스티벌 한다는 것들을 좀 알려줄 줄 알았는데 저기는 그냥 캠핑을 캠핑대로 하고 있고 뭐
그냥 요 호미곶에서는 그냥
여기 와도 뭐 특별한 건 없는 것 같아. <laughs>
카라반들이 이쪽에는 카라반이고 저쪽에는 캠핑카인가 봐.
아, 맞나. 이쪽에는 다 카라반이고. 완전
아휴, 카라반 좋네. 아, 근데 여름 되니까 에어컨이 좀 절실하긴 하더라.
에어컨이 부럽긴 부럽다.
아, 너무 더워가지고. 오, 내 키보다, 아니, 내 키보다.
와, 만지지 마, 만지지 마. 와,
대박. 이거 탈 수나 있어?
어?
바퀴 봐. 대박. 이거 완전 정말로 오프로드 같은데?
야, 이 차가 정말 멋있네. 아, 이런 차도 있구나. <gasps> 1억 2,500.
화물로 분류된대.
아, 근데 이 차는 또 이래 보면 또 별로다.
힘 정말 좋겠다. 저기 앞에 게 제일 멋있네. 바퀴를 저렇게 세워놓으니까.
확실히 신발을 잘 신어야 되네.
야, 포터 같지 않아?
그러니까네. 신발을 잘 신어야 되네.
우와, 차 봐.
아, 뭐.
이거 무슨 차지? 경주차인가?
RC 카베, RC.
아, 근데 안에는 바퀴가 정말 멋있는데 신발을 잘 신어야 되나 보다. 우리 좋은 신발 하나 사러 가자.
우리 또 신발 사러 갈까? 신발 억수 큰 거? 신발 큰 걸로.
아니, 좋은 거. 좋은 거. 아, 이거 완전 자기 먹을래? 근데 한 개 다 시원하노?
한 개만 사라. 두 개.
두 개? 안 시원하다.
1+1이야?
아니야.
안 시원해?
나 이거 맨날 먹는데 안 시원하다.
피곤하다.
아, 진짜 피곤하다. 근데 먹고 나니까 그나마 그래도 약발로 좀 견디나.
자고 싶다, 막.
<laughs> 이제 약발로 버티는 나이가 된 거야.
원샷.
아, 새가 손가락에 한 마리씩 다 앉아서 지자리처럼. 아, 신기해.
한 마리씩 사이좋게 질 앉아있네.
어떻게 저렇게 앉아있지? 명당인가?
저희 호미곶 전망대에 지금 가고 있어요.
나 비가 안 와서 그러나?
비가 안 와서 그런지, 아, 바다 밑에 이끼가
아, 물은 깨끗한데.
물은 깨끗한다.
근데 이끼가 나무처럼 자라있어. 띵띵띵띵 띠리링.
간만에 막 가슴이 웅장해지는 게, 아, 뭔가 지금 뭐라 그래야 되지? 이 웅장함은 뭐라 그래야 되지?
이 라떼는 생각나는 거야?
라떼는.
땡.
아, 정말 이런 분위기가 오랜만에 왔는 것 같다.
이 코로나가 한참 걸렸으니까.
아, 정말 아무것도 없는 것 같지만 음악 하나 트니까 분위기가 달라지는 것 같다.
뭔가 페스티벌 같은 느낌?
저희 포항 캠핑 페스티벌 리허설 하는 것만 보고, 김도균, 도원경, 아까 그 누구였지?
김승진, 원조 하이틴 스타.
수잔. 아, 수잔 불렀다.
<laughs>
<laughs> 수잔.
깜깜이가 지인데.
리허설만 보고 저희는 캠핑장으로 이제 갑니다. 괜히 앉아있다가는 끝날 때까지 앉아있을 것 같아. 뭔가 재밌긴 해.
가자, 우리는 이제 우리의 자리로 가서 또 저녁도 먹어야 되지?
저희는 캠핑장으로 이동하겠습니다.
갑니다.
김도균 선생님하고 사진 찍으러 갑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찍을게요. 하나, 둘. 한 번만 더 찍을게요. 하나, 마스크 좀 빼. 하나, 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오.
오, 우리한테는 정말 <laughs> 연예인이잖아.
첫 연예인가? <laughs>
나 떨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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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나는 모험을 좋아하잖아.
굳이, 굳이.
근데
거기 가야 되는 이유가
아니, 가고 싶다고. 와, 아, 시원해.
보여줬나?
와, 이거 낚시 포인트인데?
진짜 낚시 많이 하더라 이거.
이게
어?
통발인가 봐. 아, 좋다, 여기. 여긴 처음 와본 것 같아.
여기까지는 안 올라봤지?
좋네.
아, 또 바다 좋다.
좋다.
해가 지고 있다. 오늘 또 하루가 지나가는구나.
한다. 일단 갖다 대놔줘.
만두 먹어보고.
한 판 더 쪄먹을래?
응.
맛있다. 아니, 근데 <laughs> 왜 이렇게 많이 탄 건데, 다리가.
아니, 다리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시커매.
아직 벌겋다, 시커먼 게 아니고.
시커멓고 팔도 시커멓고.
한번 올려봐라, 팔.
싫다.
한번 올려봐봐. 한번 보자.
놀랄 건데?
아니, 한번 보자. <laughs> 원래 그런 피부였어.
얼굴은 괜찮나?
얼굴 한번 볼까?
아니, 어느 게 나은데? 이거 <laughs> 내가 카메라 봐도 웃기네.
<laughs>
내가 봐도 웃기네.
아, 바다 좋네. 노을도 예쁘고.
여름이라서 해가 뜨면 강제 기상이네요. 텐트 안에는 너무 더워서 못 있겠어요. 한 6시? 해가 5시부터 뜨니까 6시 정도 되니까 도저히 더워서 텐트 안에는 못 잘 것 같아요. 여름에는 진짜 계곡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맑음님은 아직도 텐트에서 자고 있는데 대단합니다. 이 더운데 텐트에서 자고 있다니 정말 대단해요. 아침 먹고 이제 짐들을 챙겨서 가야 되는데, 짐들이 좀 많네요. 더운 것만 아니면 정말 좋은데 너무 덥습니다. 지금 시간 8시 35분. 이제 맑은님 깨우러 가야겠습니다. 정리하고 가야겠어요. 너무 더워요. 깨우러 가고 있었는데 뭔지 깜짝 놀랐네.
뭐 이러나 오늘. 천천히 울어. 찼다. 술이가.
저희 이제 포항 오토캠핑페스티벌 <laughs> 정말 볼 거 없었던
어. 그래도 도균이 형은 만났잖아.
도균이 형 만나고
도균이 형은 만나고. <laughs>
저희는 이제 집으로 갑니다. 갈 때 아침으로 너무 더우니까 이제는 캠핑장에서 아침을 못 먹고 출발하겠어요. 그냥 가다가 맛있는 거 사 먹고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또 뵐게요.
오늘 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릴게요.
안녕.
안녕.